핸드폰에 찍혀있는 사진 저희가 확인할게요.
이 사진 올렸었거든요.
동물센터 홈페이지에 구조된 반려견의 정보를 올리는데요. 그 정보를 보고 본인의 반려견인 경우 휴대전화 속의 사진 등을 통해 가족임을 입증합니다.
잘 가라, 나오지 마.
이렇게 다시 안으니까 어때요?
엄마 미안해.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조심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동물등록제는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전국적으로 의무 시행 중입니다. 등록 대상 동물의 소유자는 동물의 보호와 유실 유기 방지 등을 위해 가까운 시군구청에 동물 등록을 해야 하며 등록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